슬기로운 책 이야기, 슬기로운 독서생활 지금 시작합니다. 여러분의 슬기로운 독서 생활의 가이드, 슬기로운 독서 생활 지금 시작합니다. 안녕하세요. 번역하는 딴입니다. 저희 이번 코너는 몰라도 되지만 알면 도움이 되는 알거나 모르거나 시간입니다. 일종의 사이 코너인데 저희 코너가 은근히 도움된다는 분들이 많이 계셔서 감사한 마음입니다. 저희 지난 시간에는 다시 나왔으면 하는 책에 대해서 이야기 나누어 봤었는데요. 오늘 이야기 나누어 볼 주제는 휴가철에 읽어볼 책입니다. 본격적으로 휴가 시즌 시작되는데 어떤 책 읽으려고 하시는지 혹은 휴가 시즌에 읽어보면 좋을 책 어떤 책 있을지 추천해 주실 만한 거 이야기해보는 시간 가져볼게요. 이번 휴가 때 어떤 책들 읽으시려고 계획하고 계신가요?
원래는 휴가책 이게 책을 업으로 하는 사람의 문제인 것 같은데요.
<laughs>
사실은 휴가 때는 책을 읽고 싶지 않는 마음이
<laughs>
그쵸, 그쵸. 맞아요. 무슨 말인지 알 것 같아요.
예, 좀 문자에서 좀 벗어나고 싶은 마음이 사실 있어요.
예, 맞아요. 예.
근데 동시에 두 가지 이게 약간 변태 같은 욕망인데 문자에서 벗어나고 싶으면서도 다른 문자를 보고 싶다는 이 욕망이 두 가지 동시에 솟구치는 거죠. 그래서 결과적으로 제가 보는 거는 하여간 기독교 신학 책은 무조건 아닌
음,
약간 그런 일단 그래서 어쨌든 저는 구체적인 계획을 잡았고 지금 오늘 왔다고 지금 교보문고에서 배달이 왔다고 연락이 왔는데 뭐 아시는 이거 슬기로운 독서생활 몇몇 들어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제가 약간 환장하는 시기가 있어요.
음, 네. 음,
약간 그 시기라면 대체 무조건 좋아하는 그 독일의 전간기
음, 음,
음,
1차 세계와 2차 세계 사이의 고 지식인들의 세계
음,
네.
그 얘기가 제가 그냥 엄청 그냥 무조건 좋아해요.
네.
음,
이렇게 뭐 비극적이든 배신이든
음,
네.
뭐 다 좋아합니다.
네.
그냥 그 이야기.
네.
그리고 러시아 혁명기
네.
음,
그냥 다 좋아해요. 그냥 그러니까 뭐 제가 무슨 좌파가 아니라서 좌파가 아니라 그 서사가 그냥 인터내셔널하고 뭔가 직접 폭발하는 그런 시기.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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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로아니아 수덕에서 또 관심을 갖게 된 게 20세기 초 파리가 또 엄청 이게 또 흥미롭더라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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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그래서 그 1차 세계대전과 2차 세계대전 사이 지성계의 역사가 저는 무조건 다 재밌게 보는데 지금 요번에 구입해 놓은 거는 발터 베냐민과 그 도서 출판 길에서 나왔는데 발터 베냐민 편지 서한집이 나왔어요, 요번에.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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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본 것 같아.
네, 발터 베냐민하고 그 아도르노랑 같이 편지를 했는데 제가 또 좋아하는 게 또 편지 아니겠습니까?
네.
네, 되게 시시콜콜한 거 엄청 좋아해요,
네.
네.
저는.
네.
그래서 사실은 비아가 정말 돈이 남아도는 출판사가 되면 바르트랑 불트만이 나눈 편지 서한집이 있는데 그걸 번역하고 싶은 마음만 있어요.
음. 음.
<laughs> 네.
돈이 남아도는 출판사에서 하면 어떡하려고 <laughs>
네. 다른 불트만이란 이름 때문에 못하지 않을까. <laughs> 바르트도 부담돼 죽겠는데 불트만이랑 편지를 나눴다고?
네.
막 이런 게.
<laughs> 아, 궁금하긴 하다.
그러니까 제가 약간 어떤 기획자로서 이상적으로 꿈꾸는 시리즈 중에 하나예요. 그 당시에 그 편지 서한집의 시대였잖아요.
네.
또 20세기 초의 시대가 우리는 상상하지 못했던 인물들이 의외로 교류를 많이 하고.
음, 음. 너무 좋다. 네.
아무튼 요번에 또 이 그 글 쓰는 사람에게 또 발터 베냐민은 그냥 그 하나의 별 아니겠습니까?
네. 네.
네, 그냥 오 베냐민 그냥.
음,
게다가 또 아도르노 또 하면 또 한 그 초신성 옆에 있는 또 그만한 또 가서 심심하면은 좀 심심할 때마다 이렇게 읽으려고 하고 있습니다.
음, 음, 음. 네. 네.
그리고 또 하나의 책은 이게 그 약간 조금 비아 책이 조금 약간 세미 학술서 아니면 고급 교양서 같은 책이잖아요.
음,
네.
네.
그러니까 제가 서사가 너무 그리워요.
음, 음,
그냥 되게 평범하지만 되게 그냥 해피엔딩 끝나고 뭔가 그런 막 이렇게 되게 단순하고 좀 머리 시원해지는 <laughs> 그 뭐 반지의 장 영화라든지.
음, 음, 음. 네, 네. 네. 네.
근데 제가 계속 보고 싶어서 못 봤던 게 나니아 연대기거든요.
아,
그러니까 지금 단편적으로만 알고 있고 처음부터 쭉 그 서사를 못 봤는데 요번에 시간이 되면은 나니아 연대기를 좀 보려고 합니다.
네네. 네네. 네. 아, 네.
아마 베냐민 편지는 볼 수 있을 것 같고 나니아 연대기도 한 권 정도, 한두 권은 볼 수 있지 않을까요? 네, 따님이 지난번에 추천해서 마지막 전투를 보는 마지막 전투인가요 그게?
음. 아, 네네네.
너무 재밌더라고요.
마지막 장.
요새 그 서사가 너무 좋아요. <laughs> 그냥 원숭이 막 이러면서 좋아요.
<laughs>
네, 아무튼 그렇습니다.
네. 말하는 원숭이 나오고.
네.
네. 음. 네. 또 범님도 이야기해 주세요.
저는 텍스트를 넘어 콘텍스트를.
<laughs> 한 3독, 한 4독 하시나요 지금?
<laughs>
<laughs> 너무 지금 정치적 발언 아니십니까?
아니, 제가 이제 일로서 책을 읽다 보니까 아, 이거는 휴가 때 읽어봐야지 하면서 몇 권은
예.
음,
이제 저는 이제 이런 책들도 소개할 거를 감안을 하고 읽으니까 사실 순수하게 못 읽어요.
음, 음, 맞아.
그쵸. 예.
이 책이 독자에게 어떻게 다가갈 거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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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라는 거를 전제를 하고 읽으니까 사실은 제가 막 즐기고자 읽지는 못해요. 정말 좋은 책을 만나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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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이제 휴가 때 그런 책들을 이제 다시 보는 거죠.
음,
그래서
예.
그냥 순수하게 독자로서.
그런 시간들. 그리고 아까 그런 정말 문자에 취해 있다가 정말 영상을 보고 싶은
네. 음,
네.
그게 뭔지 알아요. 저는 매달 마감을 하고 집에 가는 전철 안에서 책을 또 펴려다가 그냥 정말 넷플릭스 그것도
음, 음, 네. 음, 음, 음.
네. 아, 하이파이브.
예, 예.
넷플릭스.
그것도 웬만하면 자막 없는 걸로 예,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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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게 보면서 네, 네.
넷플릭스 다큐 너무 좋아요.
음.
네.
다큐?
네.
<laughs>
<laughs>
와일드. 제가 추천, 아, 근데 하필이면 요즘 시기가, 제가 요즘 시기가 굉장히 안타까운 게, 제가 넷플릭스에서 와일드 재팬을 <laughs>
네, 네, 네.
아, 웰드.
홋카이도를 소개하는데 너무 가고 싶더라고요.
<laughs>
<laughs>
아, 지역.
아, 네.
홋카이도의
네.
네.
9월이 그렇게 좋다고. 네.
아,
저는 8월에 이제 또 둘째가 태어납니다.
네.
그래서
오.
아,
어디에도 갈 수 없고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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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새로운 우주를 만나러. 네.
아,
아,
네.
그렇군요.
뭐, <laughs>
둘째 이름 우주인가요?
<laughs>
<laughs> 우주로 지을까 봐요.
카오스, 막 이런 거 이제.
<laughs>
근데 뭐 여행 가셔도 요즘에 막 그런 거 나오던데요. 일본 가서 돈 안 쓰기, 한국 여행사로 가서 한국
네.
아.
가이드에다가 가서 뭐 사 먹지 않고 그냥 <laughs> 돈 안 쓰기.
네. 아, 저는 그렇게 복잡하게 생각하지 못하는 인간이기 때문에 그냥 이 사태가 빨리 좀 어떻게 잘 끝났기만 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음.
그냥 저는 지금 되게 소시민적입니다.
네, 잘 돼서 여행도 갈 수 있기를 네, 다시 네, 사이좋게.
이런 거에 대해서는. 네.
<laughs> 네.
<laughs> 아베가 뭐 어떻게 뭐 무릎을 꿇던지 뭐 애가 그냥 빠따를 맞던지 그냥 좀 어떻게 좀 해서.
<laughs> 네.
네.
그 만화책도 휴가 때 많이 보잖아요.
음.
근데 요즘에 반일 감정이 있어가지고 조금
네.
음.
조심스럽긴 한데
음. 음.
네.
그 제가 좋아하는 작가 중에 아다치 미츠루라고 있어요.
네.
야구 만화
음.
네.
음.
그리는, 야구 만화 및 순정 만화 그리는.
음. 음.
네.
네.
근데 이분이 예, H2의 터치의, 그러니까 이전 작품 한 20년 전 작품을
H2.
음.
20년 후의 이야기로 최근에 연재를 시작했거든요. 한 3년 전에.
어, 어,
음.
그러니까 그 과거의 사람들이 늙어서 등장하는 거예요.
어,
이걸 보면서 막
어.
어,
그러면서 막 엑스트라로 지나갔던 사람도 여기 등장해요.
오.
그러면 이제
어,
오.
이걸 두 개를 비교하면서 이제 보는 거죠. 아, 이 사람이 이렇게 늙었구나.
어.
그리고 이 스토리와 이 스토리가 이제 엮여 돌아가고 여기서 있었던 지금 한 소년이 여기서 이제 노숙인으로 지나가다가
오. 네. 네.
음,
이제 이
어.
음.
어,
주인공 소녀를 또 그 차에서 또 차에 부딪히려고 그러는 걸 구해주고
어. 어. 음.
아,
정신을 잃었는데 야구하는 건 또 기억나고 막 이러면서 <laughs>
음.
아,
<laughs>
아직 완결이 안 됐고 지금
네,
네.
애니메이션으로는 방영 중이에요, 일본에서.
어,
그러니까 이런 서사 아까 얘기하니까
음.
네,
음.
우리에게 이런 만화가 있었으면 좋겠다.
음.
우리나라도
네.
음.
누가 그릴까?
빨리 벗어나야 됩니다. 우리나라 배추도사 무도사에서 지금.
<laughs>
배추 <laughs> 배추도사 무도사?
예, 좀 기억할 만한 서사가 지금 배추도사 무도사 뭐
누가 좀 누가 예.
둘리 둘리?
<laughs> 네.
둘리도 서사가 좀 약하죠 지금.
둘리 네. 네.
그렇죠.
꼴뚜기 뭐 이렇게 삐삐 나르고
네. 네.
그렇죠.
네, 지금 우리나라 지금 서사 좀 키워야 됩니다 지금.
네. 그래서 예, 그런 거 휴가 때 그렇게 보면 아마 아다치 미츠루의 야구 만화를 한번 보십시오.
아, 정말 그게 정말. 네. 음.
네.
아, 네.
음. 네.
저는 못 볼 것 같습니다. 저는 이제 <laughs> 우주를 만나러 가기 때문에.
<laughs>
네.
<laughs> 네.
성별 이게 혹시 따님인가요?
아, 네, 따님입니다. 네.
완전 부러워.
<laughs> 진심이었어, 방금.
아, 네. <laughs>
어떻게 되시는데?
네?
네.
아, 전 없습니다. 저는 뭐 요새 비혼이라고 하나요? <laughs>
<laughs>
네. 네.
네.
네.
그렇습니다. 네.
그러시군요.
비혼이나 지금 딸을 갖는 게 소원입니다.
네.
평생 소원, 일평생.
아,
이분 이 따님도 아시는데 제가 한 20년 전부터 소원이었습니다.
아, 우와.
중학교 때부터 소원이었대요. <laughs> 네.
제가 먼저 이루고 이야기를 해드릴게요.
네. <laughs> 뭐 좋겠죠, 뭐.
예, 예.
네, 뭐. <laughs>
전화해서 나니아 연대기 재밌어. <laughs>
네.
Special guest인 최정훈 교수님의 휴가.
아, 교수님도 얘기해 주세요.
저도 뭐 책을 골라오라고 그래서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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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제가 한국에 와서 뭐 출판사 관계자분들 만나면 책을 선물을 많이 받았어요. 근데
네.
네.
그 중에 하나를 고르는 건 너무 페어하지 않을 것 같아서
네.
네.
실은
<laughs> 반전, 반전.
다 기독교 뭐 신학책이어서 제가 별
네, 네, 네.
네.
관심이 없었던 책이기도 하고요.
네, 네, 네. 음.
그 중에서 뭐 하나를 굳이 꼽으라면 저는 김진혁 교수님이 질문하는 신학 그게
네.
음.
그냥 쭉 훑어만 봤어요. 근데 역시 이건 명불허전이겠구나 그런 그리고 제가 늘 이제 사실 한국에 오면 이렇게 출판사 관계자분들 만날 때마다 한국 저자의 책들을 좀 더 잘 발굴해서 내면 얼마나 좋겠나 뭐 이런
음. 음. 음.
네.
얘기를 뭐 그 나름의 고충도 있고 하겠습니다만
네, 네. 네.
네.
그런 점에서 저는 김진혁 교수님 그 질문하는 신학 같은 류의 것이 참 더 많이 읽히고 어떤 또 공부가 되면 좋겠다라는 생각 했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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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리고 실제 제가 한국에 와서 유일하게 산 책이 있어요. 제가 직접 서점에 가서 꼭 사고 싶었고 읽고 싶었던 책이거든요.
네.
탐서주의자 표정훈 작가님의 혼자 남은 밤 당신 곁에 책.
아, 표정. 아.
사실은 이거 조금 조금씩 이제 아껴 읽고 있는데 몇 개 안 읽었어요. 사실 여유가 없더라고요.
네네.
근데 이런 이게 책이 등장하는 그림을 이제 해설을 하신 건데
네. 네. 에드워드 호퍼 그림이네요, 표지는.
그러네요.
예.
네.
이분의 어떤 뭐 이런 발상이나 또 글 쓰시는 게 그분의 이 비주얼과 너무 이렇게 언밸런스 <laughs> 매치되지 않느냐.
네. 음.
<laughs> 표정훈 선생님 들어야 되는 건가요, 지금?
<laughs> 뭐 <laughs> 좀 충격이기도 한데요.
아니 근데 그분이 이렇게 머리를 미셨죠?
예.
음.
야, 머리 밀기 전에는 안 그러셨어요.
근데
네.
이렇게 풀어나가시는 방식이 저는 너무 좋더라고요.
음. 음. 음,
재밌고 이게 뭐 저는 사실 뭐 이런 류의 글을 쓸 재간이 없거든요.
음,
그러기 때문에 이런 식의 어떤 상상력과
음.
음,
또 정말 말 그대로 작가이신
음, 음,
네.
그래서 꼭 읽고 싶었는데 이게 나왔다라고 했을 때 꼭 읽고 싶었는데 얼마 전에 가 샀어요.
음, 네.
그래 정말 잘 샀다.
아, 음,
음.
왜냐하면 저는 뭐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공부할 책만 읽거든요. 내가 필요한 거 수업에 필요하거나
음.
음,
그거를
머리 식히는 이렇게 읽으시는 책 그런 건 없으세요?
저는
소설이나.
그것도 고전 읽어요.
네.
뭐 그냥 집에 있는
음,
뭔가 교수님 아까 대망 좋아하실 것 같아요.
게
대망 안 좋아하시나요?
저 안 좋아해요 그런 거.
네.
<laughs>
<laughs>
어,
그리고 캐나다에서는 뭐 이렇게 한국 책을 교재 말고는 쉽게 구하기가 쉽지 않거든요.
음, 음, 네.
그래서 사람들이 이제 책을 어떤 책을 많이 읽냐 그러면 전 책을 안 읽습니다 이러면. <laughs>
<laughs>
근데 인용은 이렇게 엄청 많이 하셨고.
근데 그 얘기를
이 정도는 기본이죠, 이러면.
네.
<laughs>
김진혁 교수님도 똑같은 얘기를 하더라고요.
네.
어떤 책을 많이 읽으십니까?
네.
책을 안 읽습니다.
왜 그러신지 모르겠어요, 다들.
<laughs>
아, 나 시험 공부 안 했어. 약간 이런 느낌?
<laughs>
네, 그러니까.
<laughs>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네.
아니, 나는 뭐 이런 거죠. 나는 뭐 로완 윌리엄스보다 안 읽었어요. <laughs>
<laughs> 그래, 그런 뜻이신가 봐요.
네. 제가 김진혁 교수님이랑 몇 번 뭐 그런 얘기했지만 약간 느낌이 그런 거예요.
<laughs>
나는 아직 로완 윌리엄스만큼 못 읽는 것 같아.
응, 그렇죠.
약간 그런
<laughs> 그래, 그런 뜻이신가 봐요.
네.
교과서만 읽으면 되지.
네.
<laughs>
교과서가 근데 뭐 그런 모도 교과서 아닌가? 이것도 교과서 아니고 저것도 교과서.
그치, 맞아.
네.
근데 이게 뭐 조금 다른 얘기긴 한데 이제 신학자분들이 책을 굉장히 많이 쓰시는 분들이 있잖아요.
음,
한국에도 특히
네네네네.
네.
네, 네, 네.
성서학자분들 같은 경우는 뭐 주석이나 이런 것. 근데 사실 역사 분야에서는 은퇴할 때까지 책을 안 쓰시는 분들이 못 쓰는 게 아니라 책을 안 쓰거나 몇 권 안 내시는 분들이 거의 대부분이거든요.
네.
음,
이제 이렇게 다독이 아니라 그걸 뭐라 그래?
왜 그렇죠?
다작을 하시는 분들이 그렇게 많지는 않아요.
음, 어,
음.
그러니까 어떤 전문서에 대한 강박이 있으신 거고 논문을 많이 내죠.
음.
그래서
음,
음.
사실은 이제 제가 대학원 다닐 때 한국의 이제 지도 교수, 한국에 저를 이제 많이 지도해 주셨던 여 교수님인데 그분도 평생 동안 뭐 서양사학 회장도 하시고 영국사학 회장도 하시고 학문성에서는 정말 타의 추종을 불허하게 인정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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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받으셨는데 자기 단독 저서를 안 냈어요. 논문만
음,
음.
계속 쓰셨죠.
음,
그게 학자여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는 흐름이
음.
음, 음,
있거든요. 근데 이런 데서 보면 예.
학자에 대한 상이 그걸로 잡히셨군요.
음,
그런데 뭐 신학교에는 책을 뭐 이만큼씩 쓰신 분들이 너무
네.
음,
많은 거예요. 근데 그게 이제 되게 낯선,
음,
음,
제게서는 낯설고, 그래서 이제 제가 이렇게 이런 그걸 역사학 한 분들은 잡문이라고 그러거든요.
음, 음,
잡문을 쓰는 거에 대한 강박적인 알레르기가 있어요. 그래서 저도 이제 이런 글을 쓰면서 제일 부담스러운 게 역사학자들의 평가거든요.
음, 음,
저놈은 기껏해서 이제 쓴다는 게 교회 얘기 쓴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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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런 분위기. 그래서 뭐 그분들이 볼 땐 저는 학계를 떠난 거죠. 뭐 실제로 떠났기도 했지만 한국이란
네. 네.
음.
그런 흐름이 있는 것 같아요. 그런 분위기 혹은 그런 강박이.
알 수 없는 동질감이 느껴집니다. 왜냐하면 저는 철학적 신학을 전공했기 때문에 개념을 엄밀하게 안 쓰고 문학적으로 쓰면 되게 뭐라고 해요.
네. 음, 음,
네.
욕 먹어야죠, 그러면.
<laughs> 아니 근데 전 로한이에서 보면서 제가 많이 바뀌었거든요, 생각이.
음, 음,
그런 너무 엄밀하고 너무 이런 거보다는 좀 더 상상력을 좀 자극 불러일으키고 이런 것들이 얼마나 더 또 다른 효과를 낼 수가 있다는 거에 대해서 생각을 많이 좀 하게 됐고.
음. 지금까지 알거나 모르거나 휴가철에 읽어볼 책 이야기 살펴봤습니다. 저희 슬기로운 독서 생활은 유튜브, 팟빵, 팟티, 아이튠즈로 들으실 수 있고요. 어떤 경로로 들으시든지 구독 많이 부탁드려요. 슬기로운 독서 생활은 언제나 청취자 여러분의 슬기로운 독서를 응원합니다. 각자의 고유한 독서길을 찾아가시는데 저희와 함께 나누는 이야기가 작은 길잡이가 되어드릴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다음 방송에서 만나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